그때 결혼을 해가지고 당신한테 속아가지고 현대의 성인 군자 반열에 오른 거다. 그리고 이젠 나한테 책임을 묻기 시작해요.
제 친구 중에 굉장히 성취주의적으로 야씨 내가 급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요. 존중합니다. 그렇게 살다가 가면 되는 거지. 저는 아, 세상에 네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피라미드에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려고 애를 써봐야 어차피 그 바닥이다. 있지도 않은 이 피라미드의 한 중간에서 오락가락하는 그거다. 뭐 그걸 가지고 그렇게 인생의 에너지를 낭비하고 뭐 그러고 있냐 이? 그러니까 저는 이런 가치관인 거고, 그러니까 인생에 정답이 없다는 게 이런 거인 것 같아요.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처음부터 팍 달라져가지고 죽는 그 순간까지의 삶의 환경과 컨디션이 다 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잖아요. 논어에서 얘기를 하죠. 이립이라는 걸 얘기를 해요. 사리 분별할 때 그 리거든요. 그리고 립, 섰다. 사리가 섰다. 그러면 그 사리가 섰다는 것을 논어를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, 야이씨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. 공자님도 얘기를 하신 거죠. 근데 동시에 얘기를 하셨어요. 나이 30이 된다고 그냥 다 되는 게 아니다. 이립이랑 불혹, 지천명, 야씨 이게 되면 이미 현대의 성인 군자 반열에 오른 거다 라고 생각하는 거의 그 정도의 덕목들이에요. 어쨌든 30대에 들어서면요, 논어에서 얘기하는 이립이랑은 좀 다른 거지만 가치관이 변하지가 않습니다, 쉽게. 그래서 10대, 20대 때 치열하게 그 가치관에 대한 자기의 인생을 위한 어떤 가치 판단을 할 줄 아는 그게 10대, 20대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가급적 자기 자신에게 맞는 자기가 행복할 수 있는 건강한 가치관을 가지게 되는 게 좋죠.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아무도 그 가치 판단을 대신 해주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젠 나한테 책임을 묻기 시작해요. 결혼이라던가 출산, 육아, 그 모든 것들, 이직이라던가 그 모든 것들이 너무 고난이도가 되면서 누구도 내 인생에 대해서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말을 해서는 안 되는, 말할 수도 없는 그런 고차원적인 문제들이 나한테 발생하거든요. 그 문제에서 나를 제일 잘 알고 나와 맞는 방식으로 조화를 꾸려낼 수 있는 그 방법을 가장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건 본인이에요. 본인 말고는 아무도 몰라요. 근데 10대, 20대 동안 그 가치 판단을 계속 회피하면서 그 자기만의 가치 판단 method와 메커니즘을 만들어 놓지 않은 사람은 그 뒤로 오는 거대한 가치 판단들의 기로에서 누누이 누누이 흔들리고 혼란을 겪고 자기가 후회할 선택으로 결국 들어서게 되고 남에게 인생의 가장 커다란 대소사의 가치 판단을 자꾸 의존하게 되고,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서 발생하게 되는 게 그때 결혼을 해가지고 당신한테 속아가지고 내 인생이 망쳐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그런 측면이 물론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될 걸 뻔히 알 수 있는 상황에서도 그 결혼을 택한 본인의 잘못도 있는 거죠. 그게 성인의 세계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죠? 전 다시 들어가서 재택근무를 할게요. 응원합니다.